보라.
키보드다. 마음에 안 드네. 저거 머스켓 파티하는 애들.
안으로 들어가야 돼요? 말아야 되나? 오, 오. 아, 갱님 나도 같이 가요. 으아. 어, 누가 나 때려요!
오케이.
으아! 누가 나 머스켓으로 쏴! 변태야!
아마 해에서 그럴 거예요, 해에서.
야! 우와. 한 대도 안 맞아.
어, 머스켓 파티하는 애들 너무 짜증나.
머스켓 파티.
어우, 아파. 안 돼! 잠깐! 으아! 야, 나 살려줘.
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휴, 살았다, 살았다. 아, 나도, 나도. 아, 제발.
누가 누가 누가? 어, 여기 와, 화방 네 명이야 여기.
아,
뒤에 뒤에?
어,
아, 내 다 죽이 이 자식들.
안 돼!
이 자식들.
나 죽었어. 안 돼!
와, 지짐이라 해도 지짐이 그냥. 와, 이거 무기 좋다.
휴.
음.
Oh my god.
어.
어, 이건 아니다. 도망가자. 뭐야?
우리 머스켓 부대 있네 여기.
가자. 들어가자!
도망가자.
뭐야?
쟤는 못 잡아 머스켓 부대는.
머스켓 부대 아우 징해. 내 방패 뒤에 숨어요.
달리기가 너무 빨라.
이제 아, 아.
뭐, 여기다가 뭐 쐈어?
응? 이 자식들 어디 갔어?
와요?
엄마?
네.
<laughs> 저기 봐. 오, 징그러워.
어우 빠지 너무 멋있네.
어, 잠깐, 잠깐, 잠깐.
와.
미친.
아.
파이어. 와. 네 명 한꺼번에 누웠어 파이어 한 방에.
아니, 쿠로님, 저 이거 영상 찍는 중인데 방금 욕설 때문에 불편하네요?
네. 제가 욕했다고요? 저 욕 안 했잖아요. "와." 이랬는데.
아니요? 이따 나중에 보세요. 영상 올리면. 제가 캡처해드릴게요.
제가 뭐라 그랬는데요? 제가 뭐라 그랬는데요?
말 안 할 거예요.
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아, 우리들 와.
저는 똑같이 욕 안 하거든요.
카우님은 진짜 솔직히 매 판마다 하시잖아요.
네?
이 친구 옆에서 맞아 죽는데 힐 한 번을 안 주네.
<laughs>
나 같으면 불쌍해서라도 죽겠다 진짜. 한 번이라도.
아, 웃겨. 우와?
와, 다른 데서 다른 놈을 쏘고 다른 데서 쏘고 이놈을 쏘면 저놈이 쏘고.
어, 고마워.
공감한다 진짜 이거.
안 돼. 안 돼, 안 돼.
그래 돈 없다.
안 돼, 안 돼. 안, 안 돼, 제발.
아니 저게 왜 안 죽는 거야?
아, 잠깐, 잠깐.
저 버, 저 버서커 때문에 안 죽는 건가 저게?
아, 잠깐만요. 나 좀.
거예요.
와 너무한데? 저거는?
와. 아. <laughs>
왜요?
왜 저래.
너무 아 너무 아파.
아.
나 몰라. 나 도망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야 돼.
아니.
아니 거기까지 도망간다고 KANU님?
어. <laughs> 안 될 것 같아. 밖에 아무도 없어.
그냥 바론 가 바론. 바론 가자 바론.
파이어볼로 줬죠?
바론이 어디야? 어디, 어디로 가야 되죠?
핑 찍을게요.
어디로 가야 되죠, 아저씨?
Alive라고 돼 있는 alive로 오시면 돼요. Alive. 아.
가는 길에 머스켓 부대 있습니다. 형님 그거 조심하세요.
아, 와 미쳤어.
<unintelligible> 맞고 있는
저기 머스켓 부대 있어요.
겁나 두드려 맞는 중.
아.
아 이거 못 가겠는데 저기까지?
와 이거 심각하다 진짜.
저 뒤로 뺑 돌아가야 된다고?
아니,
와, 길이 막혔어 그냥 머스켓 부대한테.
그냥 싸우자, 가서.
아니, 이거 나, 나 이거 놀라, 놀라운 거 알았다.
저기.
어, 먹었어.
한 대 맞으면 캐릭터가 안
그래도 먹었어.
우와!
움직이네? 원래 그래요, 이거? 맞으니까 캐릭터가 계속 비틀대면서 못 움직이는데? 겁내 무서워.
와, 저 몇 명이 쏘는 거야. 굴렀는데 쳐맞아 이거를.
아, 이 새끼 진짜.
아이.
그냥 붙으면 도망가고. 아유,
어, 무서워. 나 하필이면 립스틱을 안, 립, 어, 없는, 없는데 이렇게 됐네? 방어해, 방어해.
개 아프네 진짜. Nice Sacred.
아따.
얘네 힐러가 너무 많다. 위에 musket 봐. 와, 돌 위에.
저 저 저 저 저 잡으러 왔습니다. 저 친구들. 개무서워요.
와, 한 대만.
우와, 진짜.
아이.
세 대를 동시에 쳐맞고 있어.
어? 뭐야?
어디 있어요?
어.
아까 머스켓 부대 어느 정도 조절, 조절했는데?
저 벽돌 위에 봐봐요. <laughs> 징그러워.
더 있어요? 이 얘들이 모스켓 부대 본대가 아니구만.
어. 저 뭐 블랙 뭐하고.
하긴 태어날 시간이다, 얘들.
아, 뜨거워 이 화지.
아, 진짜.
어, 잠깐만. 어, 잠깐, 잠깐, 잠깐.
그래비티 한 번만. 나이스.
아, 일 대일이면 어떻게든 하겠는데 씨, 이게 답이 없네 얘네들. 답이 없다, 답이 없어.
와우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다 해에서 나오지 않는 겁니다.
우와. 화염지팡이.
해에서 나오지 마. 오케이, 오케이. 왔어, 왔어.
어, 나 잠깐. 어,
와.
어, 잠깐만. 나 피가!
와 진짜 일 대 일만 이기면 일 대 일 게임하면 이길 수 있는데.
아, 피가! 없어, 피가! 아, 살았다.
아 하긴 얘네들 씨 옛날부터 일 대 일 그렇게 그룹하면서 하는 애들이긴 했긴 해. 스트레스. 이놈들.
아, 아, 실수했네.
어?
활인데 해체 뜨고 있네.
어, 살려줘요!
이런, 이런 망할 놈들.
살려줘요, 살려줘요, 나 살려줘요. 어, 여기, 여기 빨간색들밖에 없어. 살려줘요, 살려줘요.
이제 나 있는데 찾아와요. 나, 우리, 우리 부대는 지금 엄청 세.
어, 빨리. 아, 나, 나 묶였어요. 아, 살려줘요, 살려줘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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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죽었어. <laughs> 죽었어. 아, 이 시간에 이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. 진정해. 아.
몇 명이서 같이 쏘는 거냐.
게임은 이긴데 왜 이렇게 버겁냐. 아, 힘들어. 씨.
어, 방금도 살짝 욕설 같게 느껴졌는데? 자, 어디로 가야죠?
쟤 하나 지키려고 몇 명이나 오는 거냐.
어? 뭐야?
뭐야, 하루님 도망치세요.
어, 네.
저 삥 돌아가세요. 삥 돌아.
어디로 가야죠?
요쪽 방향으로 삥 돌아가세요.
저, 제 캐릭터 찾아와요. 여기는 쓸어 담고 있어.
아니 아니 저 요 핑 찍은 쪽으로. 이 방향 쭉 쭉 돌아가세요.
네.
아,
아, 뭐야 이거.
아, 준표님 나한테 길 알려주고 간결히 전사하셨어.
아 얘네들.
꼭 살아, 살아올게요.
네, 살아가세요.
꼭 살아서 쿠로님한테까지 갈게요.
얘네들 살아서 가세요. 얘네들 지금 저한테 꽂힌 것 같아요, 왠지.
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오지 마요. <laughs> 가지 마.
어디, 어디, 어디 가.
나 어떡해. 나 지금 점점 가까워지는 중인데.
나 버려, 나 버릴 거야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겁나 와.
쿠로님 만나기 지금 백 미터 전이라고요.
해로, 해로 들어가, 해로 들어가. 해에 집 있다. 해에 집 있다.
와 얘네들 진짜 나한테 꽂혔다.
어, 어떡하지?
미친놈들.
해에 집 있어, 해에 집 있어. 해로 와. 나 물약 다 써가는데.
알아.
어떡하지?
어, 잠깐만.
나 길을 몰라요.
어디야, 어디야?
나이스.
여기 별인데? 해가 어딨죠? 오, 완마?
와 엄마 실수했다 와 엄마.
해 뚫려요, 해 뚫려요, 해 뚫려요.
지금 수리하고 있어요. 지금 수리할 수 있는 시간 벌긴 했거든요. 제가 뛰어내려 가지고. 어떻게 되려나?
뚫려, 뚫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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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뚫린다, 해 뚫린다.
아.
나 여기 별인데 해가 어딨죠? 지금 늑, 늑대한테 쫓기고 있어요. 아, 어디로 가야죠?
굉장히
M 눌러봐, M, M 눌러서 해로 와. <laughs>
어, 여기가 어디예요?
거기서 뭐해? 지금 난리 났다고.
<laughs> 아, 오케이. 아, 저 글로 갈게요.
새끼들 또 또 그 입구 입구 막기 하러 가네.
<laughs> 왜 거기 가 있어? 저 한복판에 그래 별 잡 별 깨자.
몰라요.
별 가자 씨.
그것도 나쁘지
별 갈까요?
정답은 별.
않아. 그것도 나쁘지 않아 지금.
별 가요, 별 가요. 이렇게 고통받을 수 없어. 별 가 가지고 그냥 쓸어 담아 오자.
내가 한 대를 맞 때려 쳐맞으니까 답이 없네.
우리도 카누 가자 KANU. 음. 너무 무서워. 소규모로 싸우면 이기니까 우리가 유리하니까. 대규모가 힘든 거지.
네, 문 깨고 있을게요. 오, 야, 여기, 여기 유령 같은 애 있어요.
네.
오, 와!
그러면 저
여기 사람 있어요! <laughs> 살려주세요! 와!
오케이.
어떡해.
나이스.
어, 나 누가, 누가
아씨.
KANU님 어디? KANU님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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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나 알아? 어디, 어딘데?
우리한테 가는 중.
어디?
걸로 가는 걸로 가는 중, 걸로 가는 중.
아, 제발, 제발, 빨리 와!
좀만 버텨, 좀만 버텨,
오른쪽으로 와
오,
좀만 버텨.
오른쪽. 그치, 그치.
오른쪽, 오른쪽, 우리 봐, 우리 봐, 우리 봐.
나 잠깐, 잠깐, 아, 잠깐, 잠깐, 잠깐,
여기 왔어.
어 이 자식아.
잠깐.
어 조니 뎁이다.
조니 뎁한테 쫓기고 있었네.
가자.
<laughs>
조니 뎁 잡으러 가자. 뭐야 이거. 이거
유령을 데리고 다녀.
조니 뎁이 수리하고 있어.
뭐야 이거 저 우리 거야?
수리하고 있어.
이거 잡어, KANU님. 이거 왜 안 잡고 있어? 어, 뭐야?
어, 응.
뭐야 이거 조니 뎁 이거. 어. 그거 하고 있어요. 이거 부술게요.
어, 뭐야?
어, 너 일로 와. 아, 아, 제발.
KANU님 죽어, KANU님 죽어, KANU님 죽는다, KANU님 죽어.
아, 아, 잠깐, 아, 살려줘요! 와! 야, 너 미쳤어! 나 죽었어.
내가 해줄게.
나 죽었다고.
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굴러봐, 굴러봐.
나 죽고 나서 오면 뭐 하냐고.
굴러봐.
나 죽고 나서 오면 뭐 하냐고. 여기까지 힘들게 왔는데.
다시 와요, 다시 와. 힘들게 왔으면 기회 있잖아.
아, 진짜.
<laughs>
근데 KANU님 죽인 사람이 그 뭐야, 유령이랑 유령 유령한테 딜 너무 많이 맞았어, KANU님이.
아, 진짜.
유, 유령이 너무 때렸어. 아니 못 부셔 이거, 못 부셔, 못 부셔, 못 부셔 이거.
안돼.
<laughs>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내 앞으로
언젠가는 부서지겠지. 풀 차징하면서.
어, 미안해 얘들아.
조니 뎁은 아마 내려올 마음도 없을 거야. 못 내려와요, 못 내려. 다 썼다, 다 썼다.
갔다 갔어 갔어.
마지막에 이거 붕. 안 돼. 아니, 더 있다고?
왜요? 이중문이에요?
몰라요. 하나님 오면 뚫리겠다.
나 가는 중. 나 백 미터 전.
왔다. 아.
네.
왜? 거기 사람 있어요?
네.
오케이. 뭐야? 어, 여기 사람 있어요.
음, 브루트 뽑아줬어.
여기 사람 있어요. 여기 사람 있어요.
와, 브루투스 안 됐어.
준표님이 브루트 뽑아줬어.
어! 잠깐, 잠깐, 잠깐. 여기 뒤에도 사람 있어요. 오,
아, 굴렀잖아.
오, 뭐야?
오케이.
우리 개피.
네, 저 브루투스 우리 거예요, 혹시?
아니요.
네, 우리 거예요. 우리 거 아니야?
아니에요?
브루트?
사, 사, 상대 거 상대 거 상대 거.
젠장. 쉣.
개피.
아니, 얼마나 이 채집한 거야.
죽어! 아, 제발 한 방!
진짜
아, 진짜. 오케이. 어, 어, 뭐야?
나이스.
나왔어, 나왔어.
내가 맞은편 때릴게. 이거 맞은편 때려야 되겠다. 이거 그 시기 하네. 아니, 이쪽 편에도 바론 있어. 아니, 이거는 혼자 했, 혼자 이만큼 했다고? 말이 안 되는데. 너무 많은데? 네, 데리고 옵니다.
아, 진짜 씨.
제 쪽으로 와요. 제 쪽으로 와요.
문이 안 부서져요.
네, 안에 계속 수리해서 그래요.
계속 제가 수리하고 있어. <laughs>
이거 와요. 뒤에 와요. 뒤에 얘.
보는 중, 보는 중.
하나 파일론 있어요?
아, 얘가 계속 수리해요. 어, 잠깐만. 어, 어,
묶었어. 땡겼어, 땡겼어.
어. 어.
아, 뭘 순간 이동을 해 갑자기.
순간이동. 아, 이 자식아.
말도 안 돼.
잡았다.
나이스.
얘 왜 이렇게 여길 잘 지키는 거야?
어, 뭐야? 어이구, 우리 거 아니구나.
어,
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브루트.
아니, 이거 살림살이 집어넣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? 여기 몇,
아, 조니대 또 뽑았다, 쟤.
유령 유령 소환했어.
유령. 카로님 조니대 봐, 조니대. 징그럽다, 진짜.
아니,
너네 진짜 지독하다, 진짜.
너는 이 여길 지킬 자격이 있다.
너네 진짜 지독하다.
<laughs>
맞아. 우리가 진짜
야, 저, 야, 야, 저 정도로 할 정도면은.
아니 근데 여기 지금 다섯 명이
근데 이거 뚫긴 해야 돼.
아니 근데 못 들어요. 네 명 상주하면서 채집하고 있어. 채집타로 차라리 막을 거야? 채집타 내가 막을게. 채집 못하게 이제. 이것도 채집하고 있어.
지금 우리가 바로 먹어가지고 이거 우리가 뚫어주면 딱 좋긴 한데. 내가 반대쪽으로 노릴게요.
아니 아니 그거 계속 해요.
괜찮아?
저기 누가 활
어, 같이 같이.
어.
쏴요. 저기 사람 되게 많아요.
아우, 여기 또 브루트가 난리네.
어.
씨.
<laughs>
야, 이
오, 가요.
나왔어요. 나왔어. 나와 있어요.
나왔어?
어머나 세상에.
진짜 미치겠다, 쟤.
도망가. 어지러워.
<laughs>
아 어지러워.
누가 별 부수자 그랬냐.
어, 내렸어, 내렸어. 얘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
어, 잠깐 잠깐 잠깐. 오, 이상한
끌었어요, 끌었어. 어.
나이스.
괴물 데리고 왔어요.
얘 이거 채집하고 있네. 야. 채집은 너무하잖아, 임마. 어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? 와 막았는데. 채집 못하게 이렇게 막는다.
아, 브루트 오바야.
아니 하필이면 브루트가 소환돼 있냐. 다른 게 소환돼 있으면 좀 빨리 깰 수 있는데.
어, 얘 브루트가 저 쫓아와요.
아니 총까지 있어 이 미친.
어,
살려줘요. 너무 괴로워요.
어, 조니 뎁 또 와요. 잠깐, 잠깐, 어, 잠깐만.
아, 들어갔어.
도망쳐요.
아,
어, 여기 왔다. 얘 블랙핑크, 블랙핑크. 얘 무조건 잡아야 돼.
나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갈게요. <laughs>
아니 이거 유령을 잡자 유령을. 어 블랙핑크 잡자.
얘 무조건 잡아야 돼.
오케이. 슬로우 걸었어.
어, 안녕, 조니뎁.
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. 뭐 뭐 없나?
아우, 진짜, 아우, 진짜 열받아.
<laughs> 야 돌.
안 돼, 제발, 조니뎁!
아우, 얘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, 진짜.
어, 코로님 그냥 도망쳐요, 도망쳐요.
브루트.
나왔어 나왔어.
괜찮아요, 도망쳐요.
됐어 됐어. 카우님 멈춰봐 멈춰봐.
어, 나 죽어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어, 제발 살려줘, 제발 살려줘. 제발. 제발.
어 오케이.
아, 브루트. 아.
아 잠깐만 물약이 없어. 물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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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썼어. 아, 물약이 없어.
잠깐, 나, 나 머스켓인데 뭐 계속 뭐 막고 있어, 나.
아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.
아, 브루트가 제일 세네, 저, 쟤네 중에서.
와, 진짜.
아.
아, 저기 화지도 있네?
아. 하지는 기계님이
아, 유령이랑 진짜 이 대 일이냐? 치사한 새끼들.
네, 도망쳐요.
예.
어, 점수, 야, 점수 차이, 저희가 저러고, 저거 하는 동안 역전당했는데요?
아, 우리 여기서 미친 짓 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딴 사람들.
여기 몇 명이야?
우리 몇 등이냐? 우리 나란히, <laughs> 나란히 지금. 어, 어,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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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나 뺨, 뺨 때려요.
어.
어, 어, 잠깐만요.
잉 KURO님 저 불가능하죠?
오케이. 아 들어갔어 씨.
가자, 가자. 나도
아니, 삼백 점
피해래요?
살려야지. 아니, 무슨 이상한, 오, 이상한.
차이였는데, 역전당했다고 삼백 점 차이에서 지금 우리, 말이 돼?
아니, 그러니까 누가 별 오자고 했냐고.
우와 유령아 미안해.
누가 별 오자고 했냐고.
어 유령아 미안해 제발.
아, 장난 아니야, 진짜. 근데 차라리 거기가 나아요.
떴어요.
나 몇 등인지 봐야지.
아 또 들어갔어.
어.
또 들어갔어.
<laughs>
또 들어갔어.
아니, 왜 나만 삼십사 등이냐고. 다들 거기서 뭐 풀이라도 뜯어요?
하느님 어디 있는데. <laughs>
우리 어떻게.
와, 이걸 삼, 삼백 점 차이인데 진다고?
아니 아니 여기 몇 여기 몇 명이 상주 아니 근데 별을 왜 아니 근데 별이 뭐 왜 별을 왜 못 먹고 있는 거야?
한 바퀴는 넘는 것 같은데 일단은. <laughs>
저기 원거리가 우리 애들 길 가는 길목에 달려가는 애들 다 잡고 있어, 지금.
아. 그러니까 우리 행복했었던 거예요.
아유.
여기서 아니 여기서 싸웠던 게 행복했던 거야.
나 왜 진 줄 알겠어.
음.
지금 여기서, 어?
네.
누가 지금 그 샤워 그거 있죠?
태양, 태양, 태양.
그 뭐냐?
네.
파이어 그거 샤워 있잖아요. 그거 쓰고 있는데?
네.
딜 들어가지도 않는 거. 어, 어, 야, 누구 나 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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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 어디로 가야죠?
또 소환했어 이것들이.
어, 뭐야?
거기 못 뚫어, 내가 봤을
네.
어 질리지도 않나.
때.
아니 너무 많아. 자꾸 도망가.
어 도망가요. <laughs> 짱 많아.
아 나 이거 다리 걸렸어. 어 나보고 도망간다 애들. <laughs> 허세 부리자. 허세, 허세. 컷.
나이스. 이게 뭐야. 나이스.
뭐 가자, 가자. 조니 뎁들아.
어우, 지금 문 또 만들어, 조니 뎁.
징한 새끼.
지금 저 여기 와 있는 데가 해네? 오, 너만, 아, 잠깐만. 아,
온다, 온다.
에이, 나이스 준표님.
우리 팀 온다, 우리 팀 온다. 우리 팀 온다.
뒤로 떨어져, 그냥 떨어, 떨어져, 떨어져.
우리 팀 온다.
우와.
Oh my god.
와, 브란더버스 딜 봐봐.
와 씨. 애들 쏘아대는 것 봐봐. <clears throat>
아 그만해. 나한테 그만해.
그만 좀 하자. 아, 죽는다.
얘들은 우리 달을 왜 못 먹고 있는 거야? 친구들?
몰라요.
여긴 더 지옥이구나.
아니 왜 왜 못 먹는 거야? 나 가봐야 되겠다. 별을 왜 못 먹는 건데.
몇몇 애들이 있긴 한데.
끝났어, 끝났어, 이제. 끝났어, 끝났어. 와, 삼, 삼백 점 차이 역전당했어, 쟤네 때문에.
와.
아니, 바론 세 번 다 먹고 졌다니까? 이게 말이